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북녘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이란 제목으로 정치판을 혁명하고자 하는 부족한 사람 최옥석 목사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은 정직이라는 것이다. 정직입니다. 오늘 저는 차기 대통령은, 뭔 대통령은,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뭔 정치로, 정직 정치로 정치혁명을 일으켜야 한다. 뭔 혁명을요? 정치혁명을 일으켜야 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혁명이라는 말은 기존의 정치나 사회체제를 변혁하기 위해서 이제까지 국가 권력을 장악하였던 계층을 대신해서 그 권력을 비합법적인 방법으로 탈취하는 권력 교체 <laughs> 형식이다. 이렇게 그냥 길게 그 사전에 나왔더라고요. 또는 이전의 왕통을 뒤집고 다른 왕통이 그 자리를 차지하여 통치하는 걸 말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계 역사상 혁명은 많았습니다. 유명한 혁명이 프랑스 혁명을 많이 들습니다. 프랑스 혁명. 또는 소련의 볼셰비키 혁명. 이것도 어마어마한 혁명이죠. 또는 중국의 신해혁명. 또는 우리나라도 뭐 사일구 혁명, 뭐 오일육 혁명, 여러 가지 혁명이 많습니다. 근데 요즘은 산업사회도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 이제는 사 차 산업혁명을 전 세계에서 지금 학자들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있다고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성경에도 수많은 혁명으로 왕들이 많이 뒤바꿔지고 또 그 뒤바꿔 가지고서 악한 왕도 있고 또 선한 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도 들을 만한 귀가 있는 자만 듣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주 수준이 높은 말씀이에요. 오늘은 정신을 바짝 차려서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만 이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들을 귀가 있는 자만 듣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받을 만한 자만 받으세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냥 놔둬 버리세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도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구 절에도 들을 귀인 자들은 들으라. 귀가 없냐 듣지 말라는 것이에요. 자, 성경에서요. 성경에서 성직자가 혁명을 일으킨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의 혁명을 일으킨 딱 한 번 있어요. 바로 비씨 팔백사십 년경 여호야다라는 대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악한 왕 아달랴라는 왕을 물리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혁명이 일으켰는데, 그 사람이 여호야다입니다. 여호야다. 그러니까 아달랴 입장에서는 반역이야, 반역. <laughs> 반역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 열왕기하 십일 장 십사 절 나옵니다. 봄에 왕이 규례대로 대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셨으며 온 국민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뭘 부는지라? 나팔을 부니라. 나팔절 때가 되면 된다. 그 말 사실은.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이제 그 뜻을 안 거야. 이제 처음에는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그렇다면 왜 여호야다가 혁명을 일으켰느냐 하면, 북이스라엘 즉 정치적으로 북쪽 사상을 가진 아달랴라는 왕이 남쪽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의 왕으로 어떻게 돼가지고서 어, 아합 왕의 딸이죠. 와가지고 다윗의 씨를 진멸, 괴멸해버려. 우리나라 말하면, 자, 우리나라 말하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좌파 정부가 나와가지고 우파를 그냥 씨를 말려버려. 아, 그냥 괴멸시킨다. 괴멸. 어느 분이 말한 것처럼 괴멸. 그것이 바로 성경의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일일일입니다. 십일 장 일 절 열왕기하. 아하시야의 모친 아달랴가 그 아들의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씨를 진멸하였으나. 그러니까 왕이 될 놈은 싹 죽여버린 거야 그냥. 얼마나 악한 여자입니까? 싹 죽였어요. 김정은이가 고모부도 죽이고 형도 죽이고 한 것처럼 싹 죽여버린 거야 그냥. 왜 죽였느냐? 다윗의 왕통을 끊어버리기 위한 마귀 역사예요. 왜 죽여야 되느냐? 우파를 끝장내야 되니까, 괴멸시켜버려야 되니까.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왜 이 아달랴가 이렇게 침투해 들어왔느냐? 잘 들으세요. 남유다 여호사밧 왕은 기도 많이 한 왕인데 민족주의에 빠진 거야. 민족주의. 우리끼리, 우리 민족끼리, 우리끼리. <laughs> 이거 이제 무서운 것이에요. 우리끼리. 뭔끼리? 이거 말 많이 들어봤죠? 우리끼리. 아니 사상이 다른데 뭐 우리끼리가 되겠어요? 우리끼리가 아니지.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그렇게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끼리의 사상에 빠져서 한마디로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여호사밧은 남유다 왕이고 아합은 북이스라엘 북한인데 연원, 한마디로 말해서 사돈지간에 맺고 가깝게 산 거야. 그냥 그냥 우리 가깝게 살자고. 그래서 이것이 여호사밧에게는 큰 실책입니다. 실책. 근데 그것도 여호수아가 잘 살 때 그랬어요. 열왕 역대하 십팔 장 일 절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이 극하였고 아합으로 더불어 연원하였더라. 그러니까 아주 잘 살게 되니까 남유다가 북이스라엘 도와주면서 우리 그냥 좋게 살자, 그냥 좋게 전쟁도 하지 말고 살자고 좋은 말이었다면서는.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사밧에게 큰 죄를 지은 것은 하나님의 미워한 자를 네가 뭔디 우리끼리 우리 민족끼리 하면서 간도 쓸개도 다 빼주고 사느냐. 그 역대하 십구 장 이 절입니다. 하나니의 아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가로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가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여호사밧은 좋은 의미로 했거든요. 아무리 인간적으로 좋은 의미를 했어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야 돼요. 기도해봐야 돼, 하나님께. 여호사밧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좋은 일 했어요. 우리 민족끼리 좋게 살자. 그래서 했는데 우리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하고 하나님 미워한 아합하고 짝짝꿍 하면 되겠냐? 하나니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를 통해서 경고한 겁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를 통해서 말한 거예요.
북이스라엘 아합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미워하는 왕이고 하나님이 혐오하는 싫어하는 왕이에요. 그런데 우리 민족끼리라는 취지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인간적인 정책을 쓴 것이 하나님 앞에 큰 오판이 된 겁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나라가 북한에 얼마나 잘해주려고 해도 총으로 쏴 죽여본 거 보세요. 우리나라는 북한에 내려온 사람들 다 보내주고 도와주고 그들을 잘 먹여서 씻겨서 보내지 않았습니까? 오죽했으면 북한에서 싫어서 내려온 사람도 억지로도 보냈어요. 그런데 북한은 남북한 서로 좋게 살려는 건물도 폭발시켜버리고 우리가 지은 준 돈인데 우리 공무원을 그냥 총으로 쏴서 그것도 불로 태워서 어떤 사람 뭐 말하기를 부유물 태웠다. 아, 부유물 태운 것이 사람 태운 것이지 거짓말하고 있어 그냥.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 기도 많이 한 선한 왕인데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깁니다. 이제. 그래서 그래서 고비를 넘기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사실 여호사밧이라는 사람은 전심으로 기도한 사람이라고 역대하 이십이 장 구 절에 보면 나옵니다. 저는 전심으로 여호와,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 아들이다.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기도한 사람인데 우리끼리, 우리 민족끼리 여기에 넘어가 본 거예요. 우리 민족끼리. 우리 민족끼리입니까? 지금 북한이, 북한은 공산당이에요. 공산당. 자유도 없어. 인권도 없고. 북한 체제가 공정합니까? 여러분, 그건 북한 가서 하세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유민주주의가 그래도 좀 낫다는 거지요. 그러나 복지 면에서는 조금 우리가 공산주의 사상을 조금 본을 받아 지금 받고 있어요. 통제 사회에 살고 싶습니까? 지금 중국이 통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안면, 이거 세계적인 기술이거든요. 기술을 비롯해서 갖가지 일 꾸미다 지금 미국하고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좌파 사상을 그렇게 하다가 안타깝게도 이제 아들이 죽어본 거예요. 여호사밧 아들이 죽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호사밧 아들이 죽어버리니까 그 어머니가 누구냐? 아달랴입니다. 아달랴. 한번 따라하세요. 아달랴. 이 악한 여자예요. 마귀라고. 아달랴. 이 아달랴라는 사람은 영적으로는 다윗의 씨를 진멸할 것이고 정치적으로는 남유다의 다윗 왕가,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인 그 왕통을 끌어버려 괴멸해 버리려고, 한마디로 척결해 버리려고. 오늘날 우리 한국에서 참 안타깝게도 이념 정치하고 지금 또 뭔 정치를 하죠? 적폐청산을 하고 있어요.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 적폐청산 무서운 말이에요. 그리고 내로남불이야. 자기 편은 다 봐줘버려. 그리고 상대방만 그냥 과거 옛날 꿀쩍스름까지 다 뒤집어가지고 못된 놈 만들고 나쁜 놈 만들고 밟아본 거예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그 바꿔야 됩니다. 정직 정치 하십시오. 왜 저질 정치, 빌어먹을 정치 하십니까? 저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역사에 길이 남는 대통령이 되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혁명을 일으켰는데 바로 요아스라는 한마디로 말해서 어린 조카를 아달랴가 다 죽여버리니까 어떻게 간신히 빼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침실에서 약 칠 년 동안 키운 겁니다. 그것이 정책으로는 몰래 숨겨놓고 키웠어요. 홍익사상 정직 정치를 몰래 숨겨놓고 그동안에 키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냐? 정직 정치 어느 정도 힘을 받기 전에는 밟아버리기 쉬우니까, 그죠? 감춰놓고 숨겨놓은 겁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정직 정치가 인기가 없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고 뜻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직 정치가 무르익었을 때에 이제 그때 드러나야 돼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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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에, 아무쪼록 그 어린 침실에 숨겼는데 그 열왕기하 십일 장 이 절입니다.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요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도적하여 내고 저와 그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치 않게 한지라. 그래서 살렸어요.
그래서 자, 역대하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한 것을 도적질하여 내고 그래서 살렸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이 나중에는 홍익사상 정직 정치입니다. 정직 정치. 열왕기하 십이 장 이 절 요아스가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을 동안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셨. 그러니까 요아스는 정직 정치의 상징이에요. 역대하 이십이 장 이 절, 이십사 장 이 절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해. 그러니까 요아스는 정직 정치의 상징이야. 뭔 정치? 홍익사상 정직 정치의 사상이에요. 홍익사상 정직 정치라고 요아스가 상징이라고요. 그래서 이제 길렸다가 기회를 틈타서 여호야다 대제사장이 나팔을 불고 그 말은 나팔절이 돼야 한다 그 말이에요. 나팔절 혁명으로 북이스라엘 사상인 아달랴 정권을 끝장내뿐 것이 바로 좌파 정권을 끝장낸 것이 바로 역대하 이십삼 장 구 절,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까지 나옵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나와요. 그래서 여호야다 제사장이 북이스라엘인 좌파 공산사회주의 사상 아달랴 집단을 깨끗하게 끝내버리고 뭘 세우느냐? 바로 요아스. 요아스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홍익사상 정직 정치하는 사람이에요. 정직 정치예요. 우리나라도 지금 북이스라엘 사상을 가진 아달랴 정권이 휘두르고 있는 형국이 바로 지금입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삼 절 요아스가 저와 함께 여호와의 전에 육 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그러니까 아달랴가 육 년 동안 폭정을 한 거지요. 그동안에는 아달랴가 북이스라엘 사상의 폭정을 계속 계속 악행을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뭘 했느냐? 좌파 척결. 그러니까 좌파가 우파 척결. 한마디로 적폐청산을 한 거예요. 무섭게. 닥치는 대로 그냥 끝장낸 거야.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나 아달랴 정권을 끝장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호야다라는 성직자를 예비했은 거예요. 여호야다라는 성직자, 대제사장이죠.
지금 여호야다 같은 대제사장 같은 성직자가 나와줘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 좌파 척결이 돼요. 아무 냉타 없이 어떻게 척결합니까? 안 돼요. 그래서 요아스 같은 정직 정찰, 홍익사상 정직 정찰 정치를 키워서 좌파 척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론과 논리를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요아스를 고이 침실에 숨겨두고 몰래 몰래 숨겨두었다가, 자, 홍익사상 정직 정치를 최옥석 목사 유튜브를 통해서 날마다 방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뭔 말이 뭔 말이 저 새끼 하는 말이 그럴싸할 겁니다. 또 한번 들어보시고 또 한번 들어보시고 한 세 번씩 들어봐야 될 겁니다. 오늘 방송은. 우리는 시대를 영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역사를 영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정치를 영감적으로, 영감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팔백육십 년 전 지금부터 그러니까 아달랴 때 그 상황이 똑같고 실상이 똑같고 그때나 지금이나 실상과 시, 형편과 형국이 똑같아요. 또 참 놀랍지요. 아달랴 정책은 다윗의 씨인 자유민주주의 씨를 말리는 진멸 정책, 괴멸, 자유민주주의 보수파 괴멸, 적폐청산, 바로 그거에 딴 거 아니에요. 우파 척결이야, 우파 척결. 싹 우파 그냥 없애버려. 그냥 괴멸시켜버리는 거예요. 이제는 홍익사상 정직 정치로 민족 정기를 바로잡을 여호야다가 나와야 돼요. 민족 정기를 바로잡을 성직자가 나와야 돼. 민족 영웅이 나와야 돼. 큰 바위 얼굴이 나와야 돼. 민족 정기를 바로잡을 목회자가 나와야 돼. 사명자가 나와야 돼. 이래서 해야 돼. 현 정부는 안 되는 줄 알면서 지금 소득 주도 성장, 뭐 탈원전 정책, 이념 정책, 부동산 정책 양 억지로 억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돈 찍어서 막 뿌려버리는 정책, 나라 망할 정책입니다. 다. 문재인 대통령님 빨리 바꾸십시오. 내각을 싹 청소하고 정직 정치할 사람으로 내각을 세우십시오. 그래야 역사에 길이 남는 대통령이 될 겁니다. 대통령 임기는 오 년 짧습니다. 끝나고 나면 모든 책임은 대통령이 무한대로 져야 돼요. 그걸 왜 모르십니까?
대통령, 성공 대통령 되시고 민족의 정신 지주가 되십시오. 저는 그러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홍익사상 정직정치, 지금 모든 형편을 받으면 기가 막힙니다. 저는 통탄할 일이고 통곡할 일이에요. 요즘 재판하는 걸 보면 울 밑에서는 봉선화야 내 모양이 처량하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처량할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리나라가 너무 처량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울 밑에서는 봉선화야 내 모양이 처량하다. 요즘 형편입니다. 울 밑에선 대한민국 내 모양이 처량하다. 길고 긴 날 여름철에 아름답게 꽃필 적에 저야부시 정직 정치 너를 반겨 노랗도다. 기가 막힙니다. 요즘 정치는 판사 성향이 좌냐 우냐 이런 놈 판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싹 쓸어버려 그냥. 앞으로 법조인들 정신 정신 차려. 성향 따라서 검찰도 갈리고 판사도 갈리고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이것이. 이게 나라입니까? 문재인 대통령님, 이게 나라로 정치하고 있냐고. 대통령이 똑바로 판사들이나 검사들에게 해라, 해야 안 되겠습니까 말을. 윤석열 검찰청장한테 분명히 안 했습니까 본인이. 여야를 가리지 아니하고 똑바로 하라고. 그래놓고 지금 뭔 일입니까? 이게 나라 개판 아닙니까? 이거 개판. 제가 더 이상 말 않겠습니다. 차기는 홍익사상 정직 정치 혁명할 대통령을 반드시 뽑아야겠습니다. 차기는 홍익사상 정직 정부 만들 대통령.
홍익사상 정직운동할 대통령을 뽑아야 되겠습니다. 이 민족이 정직 정치 혁명이 나야 돼요. 이 민족의 정직 정부 만들 지도자가 나와야 되고 이 민족의 정직운동할 대통령이 세워야 되겠습니다. 구호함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차기는 정직 정치로 정치혁명을 일으킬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